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, 기차바위로 나왔습니다. 자, 요즘 이면수가요 일정하지가 않습니다. 작년처럼 이렇게 한번 들어오면 쭉 계속 쭉 들어와 있는 게 아니고요, 뭐 한 이 박 삼 일 간격으로 들어왔다 나가, 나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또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에, 그런 사이 저기 한 분이 끌어, 에, 낚긴 하셨네요. 자, 많이 나오지는 않는다고 하는데요. 오늘 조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오신 건 아닙니다. 오늘 예, 많이 나온다는 예, 소식이 없어서요. 낚시하시는 분도 많지 않네요. 자, 제가 어제는 속초 이남 쪽으로 예, 갔다 왔는데요. 수산항도 오산항도 안 나왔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안 나오는 건 가운데서도 또 잡으신 분들이 있을 테니까 한번 건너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제 공현진에는 에, 좀 나왔다고 하는데요. 제가 눈으로 확인하지 못해 갖고 여기 영상 마치는 대로 공현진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런 사이 에, 좀 나와주나요 이제? 자, 한 분이, 어, 두 분이 동시에 자, 낚아 올리고 있습니다. 에, 한번 가서 얼마나 잡으셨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기만 나와요, 거기만.
저기만요? 여기만?
하나, 하나. 조그만 저기. 그 자리만.
<laughs> 자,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자리, 여기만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다른 곳은 잘 안 나온다고 하네요.
아예 일질도.
<laughs> 자, 옆에 계속 지켜보신 분이 예, 말씀해 주시는데요. 다른 곳은 안 나오는가 봐요. <laughs> 아, 그래서 그 자리만, 예, 사람들이 아주 빽빽하게 들어서 있네요. <laughs> 자, 오늘도 아야진에는 아주 미역을 많이 따오셨네요. 어우. 자, 이 밑에는 미역을 손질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. 자, 미역들을 많이 따오셔가지고 손질하고 계십니다. 아, 그러는 사이, 예, 요 자리는, 요 자리만 잘 나오네요. <laughs> 요 자리만. 다른 데 제가 쭉 훑어보고 있는데요. 요 자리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 자리. 자, 다른 자리 사람도 없습니다. 사람도 없고요. 요 자리만 이렇게 쫙 몰려 있습니다. 자, 이쪽에도 낚시를 하시는데요. 이쪽은 조황이 어떤가 모르겠습니다. 아, 고기가 여기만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자꾸만 낚시를 하시다 보면 또, 예, 고기들이 또 퍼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밑밥을 계속 쳐주고 주고 하시면 또 저쪽으로도 퍼져나가지 않을까. 자, 물이 밀려와서요. 물 지나가고 난 다음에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물이 빠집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건너왔습니다. 자, 히트. 자, 요 자리는 잘 나옵니다. <laughs> 자, 이면수가 올라왔습니다. 자, 오늘 예, 파도가 좀 치네요. 파도가 좀 치고 있고요. 갯바위가 위험하니까 조심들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제가 가서 통을 살펴보려고 그래도요, 복잡해서 어, 제가 들어가면 더 복잡해질 것 같습니다. 그, 에, 그래서 여기서 골, 고기 올라오는 모습만 좀, 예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상한 일입니다. 여기만 이렇게 고기가 올라와 주네요. 자, 다른 분들도 다른 자리에서 밑밥을 좀 많이 쳐주셔야 되는데 밑밥 쳐주는 모습이 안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밑밥들을 좀 많이 쳐주셔야 되는데요. 자, 여기 예, 사이즈 좋은 놈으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요 기차바위에서는 여기 부, 부분이 가장 핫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에, 에, 그러니까 여기만 나오네요. <laughs>
사사장! 사사장! 많이 잡아. 난 여기서 할 테니까. 많이 잡으라고. 난 여기서 할 테니까.
아, 여기서 하시게?
난 아무 사람
아, 다른 데 안 갔다 오셨어요?
난 이제 집에서 일하고 이제 다섯 마리만 잡아가면
아, 아, <laughs> 아, 요 자리에서만 나와요.
여기, 여기, 여기 우리, 우리 일행경이잖아.
그러니까요. 예, 예, <laughs>
볼사장가 있고, 저기다. 여기 만복이 있고, 만복이 없구나.
예.
아이디 제일 잘하. 아이디 뭐야, 이게.
자, 또 히트. 참 이상한 일입니다. 여기서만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참.
나 헛거 그래, 그렇게 해서.
<laughs> 아,
나 열 마리만 오늘 잡아줘. 나 지금 다섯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. 아, 계속 잡으면 열 마리 잡겠지, 나. 열 마리 오늘 맞춰놓고 왔어.
아니, 많이 잡, 잡으시더라고요.
어제 백 마리 잡았다.
아, <laughs> 어제 백 마리 잡으셨다네요. <laughs>
남 줘서 그렇지.
예, 예, 잡아갖고 또 필요하신 분들 좀, 예, 나눠드리고 그러는 건가 봅니다. 자, 그런 사이 옆에 히트 아니군요. 민낚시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또 아는 분은 여기서 자리를 잡으신답니다.
자, 캐스팅을 했습니다. 어제 삼십 마리 잡으셨다고 하시네요. 일하시다가 잠깐 나오셔가지고 삼십 마리 잡으셨다. 자, 또 히트입니다. 자, 잡으신 분, 시는 분만 계속, 예, 잡아 올리시네요. 예. 이분은 지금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 계속 잡아 올리십니다. 아무래도, 예, 낚시에도, 아, 실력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같은 자리에서도 계속 올리는 분만 올리고 있습니다. 자, 또 잡았습니다. 잡으시는 분만 계속 잡으시네요. <laughs> 아, 예, 올라왔습니다. 아, 예. 최소한 오 분 안에는 한, 한 마리씩 잡아 올리시는 것 같아요. 자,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. 자, 쿨, 아, 그 옆에 분도 잡으셨네요. 예. 쿨러를 확인해 보고 싶은데요. 아, 예. 이제 이쪽에서도 나오는 건가 봅니다. 아, 아닌가요? 걸렸나요? 아, 낚싯대가 많이 이어서 많은 낚싯대가 걸린 것 같습니다. 에, 쿨러를 에, 확인하지 못해서 아쉬운 점이 있지만, 에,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에, 영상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자, 전체적인 조황은요, 잘 나오지 않고요. 에, 특별한 포인트, 특별한 곳에서 특별한 분만 많이 잡고 계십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